사구미 해수욕장. 새소리 봐라.
근데 우와.
그런데 진짜 사람이 없어. 바다와 땅의 만남이라.
한번 들어가 봐.
형아부터 먼저 들어가 봐.
그러면서 엄청 깊잖아. 낮은 게 한 이백 미터 되니까.
그럼 먹으면 되지, 형아 얼굴.
음.
형아 얼굴에 봐봐.
엄마, 물고기 같은 거 있나 없나 좀 살펴봐.
밑에 봐봐. 바닥이 보이지? 물이 엄청 얕다는 거야, 지금.
근데 저기는 아까 안 보였어.
다리까지. 거기는 물이 조금 탁해서 잘 안 보였고.
여기 안 보이는데?
선이가 앞장서네.
여기가 어디야?
여기 전망대.
여기서 금강하는 곳.
<laughs> 오!
우와, 멋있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
아! 이상한데? 왜 자꾸 똑같은 것만 하는 것 같은데?
상황이네.
아무것도 안 해, 그냥 날아가. 그럼 바람을 타러 올라가? 어. 그럼 이렇게는 클로버가 많은데 한 개라도 네이트가 한 개도 없어.
어. 사진이 있을 수 있어. 디귿자형 판축 무구. 부모를 보호하고 외동문을 보호하고.
핵인데?
와.
저,
왜 꼭 나한테 하는 것 같지? 엄마 꼭
저 정자 위에 올라가 볼까?
아빠 너무 힘들어 죽겠어.
판축. 장보고 동상인가?
어, 맞아. 장보고동상.
완도는 장보고로 미는구만. 나를 따를 자 누구냐?
엄마, 엄마는 이쪽으로 가. 내가 앞장설 거야.
또 뛰면 장난치면 안 돼.
그러다 서연이 굴러 떨어진다.
와.
여기서 이렇게 굴러 떨어지면 좋겠다. 그럼 재밌을 것 같아. 이렇게 아빠.
엄마, 엄마 소리 조금? 여기 아직도 안에 있나?
엄마! 소리 들려? 어, 어! 대답했어! 나 여기!
세나, 세나.
아, 미안, 미안, 미안.
위험하다, 위험하다. 세나, 여기 올라가면 안 돼.
나 여기!
엄마, 이쪽 길 따라와!
안 가도 돼?
어, 그렇네. 아, 여기. 아, 그렇네. 오. 어, 그렇네. 오.
이제 목적지 이동.
노! 가자.
자, 아빠랑 여기 뒤돌아봐봐, 잠깐. 자, 아빠랑 여기 뒤돌아보세요. 서연이도.
형아, 나한테 주면 안 돼?
나부터 할 거야.
아빠, 그럼 난 줄 타도 돼?
응? 줄 어느 줄?
줄, 줄.
<laughs> 그거 타는 줄 아닌데. 야, 동생.
빨리. 빨랑 와.
어이, 옷 다 더러워진다.
아, 뒤로. 뒤로면 너 가. 뒤.
형아 타는 거 한번 보자, 왜 타나.
진짜. 아, 빨리 타. 나 얼마큼이나 느끼면.
우와. 재밌겠네.
형아, 나 소닉 붐으로 기다려. 소닉 붐. 전 아빠가 줘.
우와. 오, 서연이는 줄에 매달려가네.
아빠 술래잡기 하자, 아빠.
아빠 저기로 들어가 보자.
그래, 들어가 보자.
뭐야? 어?
인라인 스케이트가.
아.
자전거하고.
어, 너무 잘 해놨다. 어? 트램폴린이다, 저거. 구멍 뻥뻥 뚫린 거.
그래, 그래. 여기도 근데 저 아까 풀 깎더라고, 저 아저씨. 저 한 명. 한 분이 깎고 계시더라고.
우리가 재정비하는 시기에 왔어.
그렇지. 여름을 준비하는. 아빠 말이 맞지? 아빠 말이 맞지?
빨리 갔는데?
파도 피하게 하자. 받았죠?
그렇지. 여기다 이름 써라. 서영 천재.
아, 진짜 겁나 차가워.
어, 바지는 안 돼. 근데 바지를, 서연아, 그럼 엄마가 바지도 벗어줄게. 너무 또 막 많이 젖으면 이게 사람이 바지를 벗을까? 어?
엄마, 엄마.
바지 벗어도 괜찮으니까. 누가 보나?
됐다. 진짜 절대 안 줘, 진짜로. 안 돼! 나는 만능 그냥 만능. 아, 이거 봐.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렵게 맞았다. 막았다! 여기는 함정.
음.
함정이야. 야, 여기 함정이야.
서연아, 여기서 막아, 여기서.
엄마, 여기 함정.
함정! 함정아!
함정.
함정!
함정 빨리 만들어. 어, 아니야. 내 함정은.
우리 함정! 함정 엄청!
어! 안 돼! 안 돼!
오! 빨리 봐!
물 튀기지 말고.
어.
안 돼! 넓히고 있어, 형아. 너가 빨리 파! 함정 파! 파! 진짜 넓히고 있어. 함정 어딘데? 여기야? 어, 아무거나 파, 그냥. 이게 기지야. 웬만한 거에는 끝도 없다. 아!
끄떡 없어? 시간이 없어, 빨리! 어야, 너 혼자 만들어!
다 만들었다!
어, 아니, 여기, 여기도 만들어. 너무 세!
어.
위용, 위용, 비상, 비상. 우리 쳐들어.
아니야, 우리한테는 아직 전설의 병사가 있.
어, 어, 살렸어. 민속씨.
오.
오! 필살!
백이 백이 있어.
다 약해, 이제 약해 빠졌네. 빨리, 여기다가 함정 만들어. 서로 여기다가 함정 만들어. 저 엄청 센 거!
아니야, 아직 약해.
선아, 빨리 함정 만들어. 파 계속 파. 형한테 진욱 줘. 여기다가 모아. 선아, 진욱 여기다가 몰아줘.
찜질하게 좀 따뜻해졌어? 더워? 어, 따뜻해진다. 이제 찬물에 샤워해야 되는데 괜찮겠냐? 그걸로는 도저히 아빠 차를 탈 수가 없다.